예, 그러니까 저 백만대군으로부터 석 달을 버틸 수 있었던 그 요동성, 뭐 고구려 성만의 어떤 특별한 장점이 있었을까요?
요동성이 현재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요동성의 구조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만 현재 지금 중국이나 북한, 남한에 남아있는 여러 가지 여러 고구려 성들을 보고 그 고구려 성곽의 특징들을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고구려 성들은 기본적으로 자연 지형이 출중한 곳에, 효과적인 곳에 성들을 쌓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요새.
예, 기본적으로 굉장히 높은 곳에 성을 쌓았기 때문에 중국 군대들이 어려움을 겪었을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 알겠지만 저 산세하면 저 산성 자체가 천만대군이에요.
그거 맞아요.
네.
저들 어떻게 올라가요?
그러니까요. 엄청난데요, 지금.
그러네요.
또 성 자체의 특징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그 방어를 하기 위해서 성벽을 튼튼하게 쌓은 것은 물론이고 돌출된 방형의 치라고 하는 굉장히 특징적인 형태의 구조물이 남아 있습니다. 그 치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1대1의 그 성벽의 방어가 아니라 이게 방형으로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측면에서도 효과적으로 공격 그 방어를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취약한 성문을 방어하기 위해서 어떤 옹성 구조라든가 또는 어긋문이라고 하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서 많은 병력들이 성문에 집결하지 못하도록 소수의 병력만 성문 앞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간 확보를 못하게 한 거죠.
어허.
힘차게 쫙 들어가서 꽝 때릴 수 있는 그런 공간 자체를 줄여버리는 거죠.
잠깐만.
근데 문제는 그렇게 안으로 함정으로 들어가지 않고 맨 밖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공성무기로 깨고 들어가고 깨고 들어가고 그러면 아무 소용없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적의 공격에도 성벽이 무너지지 않도록 굉장히 튼튼하게 쌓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고구려 석축 성벽에는 기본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크게 겉면에 겉쌓기를 하는데요. 그 겉면에는 쐐기형 형태의 성돌과 그 다음에 그 쐐기형 성돌의 뒤쪽에 채워넣을 수 있는 북골돌이라고 하는 그런 형태의 성돌을 같이 결합을 해서 성벽을 쌓게 됩니다. 만약에 그런 공격을 받아서 앞부분에 있는 쐐기형 성돌이 무너지더라도 뒤에 남아있는 북골돌이 그대로 그 형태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 공격에도 끄떡없이 지켜낼 수 있었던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식인 거죠? 이게 한쪽 한번 껴주시겠어요? 네.
뭐?
껴주시겠어요? 이렇게 딱 연결이 되어서 이쪽이 깨져도 여기는 계속 딱 껴져 있다 이거죠.
그렇지.
여기 약하네.
<laughs> 가운데가 약해.
가운데 약하네.
<laughs> 네.
아, 진짜 견고하겠어요.
그러면은 저 요동성이 함락이 됐다면 그때부터는 쭉쭉 뭐 평양까지도 진격이 좀 수월했을까요? 수 입장에서.
그러긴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요동 지역과 그리고 압록강을 건너서 평양성까지 진격하는 그 곳곳에 굉장히 많은 험준한 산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 산에 주요한 성들이 위치해 있는데요.
가장 먼저 요하를 건너서 그 수나라 군대가 처음 맞은 게 요동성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와우.
그 1차 방어선이 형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혹시 그 1차 방어선이 무너지게 되더라도 요하 다음에 큰 강이 압록강입니다. 그래서 요하에서 압록강을 건널 수 있는 그 사이사이에 굉장히 많은 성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혹시 압록강을 건너게 되면 역시 평양까지 가는 길에 그 서해안을 따라서 갈 수 있는 그 길에 그 둘레 길이가 3km 이상 되는 산성들이 여러 개가 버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평양성, 이 평양성도 굉장히 그 구조적으로 튼튼하고 중요한 성이었기 때문에 최종 방어선인 평양성이 마지막으로 지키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하, 만만치 않네요.
4차 방어선까지 있네.
<laughs> 그러니까요.
4차 방어선.
예.
야, 근데 정말 한반도 지킴이.
그러네요. 한반도 방파제 역할을 했다는 게 보이네요, 지금.
예, 딱 그거예요.
요동성 뒤로 또 많은 방어막이 설치되어 있는데 요동성을 그것도 못 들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지금.
야.
처음